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거래를 승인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상품을 공식 승인했습니다. 상장 시점은 이르면 다음 달 중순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이 승인 후 칠 주 만에 거래를 시작한 전례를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승인으로 인해 이더리움은 단순 보유를 넘어 covered call, 버퍼 전략 등 다양한 투자 전략이 가능한 제도권 금융상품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기관 투자자의 수요 확대와 유동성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업계는 이번 옵션 상품 출시가 단순한 파생 상품 도입을 넘어 이더리움의 자산 등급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금융당국의 정식 감독 아래 거래가 이뤄지는 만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기관 투자자에게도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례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에스앤피 오백을 추적하는 ETF, 에스피와이입니다. 에스피와이 옵션 상품 출시 이후 에스피와이는 시가총액 육천억 달러에 달하는 세계 최대 이티에프로 성장한 바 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유사한 경로를 밟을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옵션 거래를 통한 헤지 전략과 레버리지 매매가 가능해지면서 가격 변동성과 유동성 측면에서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지난해 십이월 고점인 오백팔십구만 원 대비 오십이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번 옵션 승인과 기관 매수세 확대가 향후 반등의 결정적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